일형식 동사들은 주로 일 형식이니까 주어 동사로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동사들 특징이 그 자체로 완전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의미뿐만 아니라 대상을 가져오지 않아서 을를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외웠냐? 오고 가며 뜨고 지고 존재하고 사라지는 것들, 이렇게 분류를 했거든요. 오고 가는 거 go, come, depart, arrive 이런 것들이 있고, 뜨고 지는 거는 rise랑 decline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그다음에 존재하는 거 occur, happen, exist, 그리고 사라지는 거는 disappear, 이렇게 없어지는 것들. 그쵸? 이런 것들이 주로 일형식이고요. 이형식은 도대체 어떻게 외우냐? 여기 비감상으로 일단 외웁시다. 이형식에서 비동사는 이다라고 해석이 되는데 be, become, come, 비동사 이렇게 외웠어요. 그래서 be, become, come, 비동사, be, become, come, 비동사 이렇게 외워주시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제가 비감상이라고 했잖아요. 감각동사에서는 어떻게 외우냐? 우리 이가 X 광고 있잖아요. 이가탄 광고. 보고 듣고 씹고 맛보고 즐기고 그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그래서 보다 look, 그리고 씹고 taste, smell 냄새 맡는 거, 그리고 사운드 듣는 거, 그리고 feel 느끼는 거. 그래서 look, taste, smell, sound, feel. Look, taste, smell, sound, feel. 어, 리듬 타면서 외우는 거 되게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외웠어요. Look, taste, smell, sound, feel. 마지막에 비감 상이 있잖아요. 상은 어떻게 되냐면 상태 동사라고 해서 keep, remain, stay, keep, remain, stay, keep, remain, stay 이렇게요. 그래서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가 오는데 명사나 형용사가 올 수 있고, 이런 동사들 뒤에 뭐다? 명사나 형용사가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삼형식은 어떻게 외우냐? 삼형식에서 일, 이 형식이 아니라면 주로 다 타동사, 즉 목적어가 있는데, 이 경우는 삼형식에서 이제 외우라고 하는 건 썰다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단어들이 오고 that절에는 동사 원형 쓰는 거, 그리고 생말 예제, 생말 예제 뒤에는 that절 쓰는 거 말씀드렸어요. 사형식은 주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뭐를 줘야 되죠. 그래서 주다라고 통합해서 외우시면 조금 더 빨리 외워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외웠냐면 give, send, offer, charge 이렇게 박수 치면서 저는 <laughs> 박수 무당도 아닌데 어, 박수 치면서 저는 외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외우냐? Give, send, offer, charge. 시작! Give, send, offer, charge. Give, send, offer, charge, award, grant. 음, award 같은 경우는 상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 멜론뮤직 어워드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연상하면서 기억을 해주시고, grant 하면은 보조금 같은 거 이런 것들을 그냥 주다. 그래서 주는 개념을 이제 사형식으로 생각을 해주셔라. 오형식 동사 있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make, keep, find, 그리고 leave, believe, consider, call, elect, appoint. 주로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도록 이제 만들거나 유지하거나 발견하거나 여기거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저는 오형식이라고 했는데 이것도 외우는 팁이 있습니다.
오형식은 제가 어떻게 외웠냐면 회사에서 되게 막 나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이제 막가파라고 하는데 이제 고려에서 이제 지명해가지고 전화 걸어가지고 어, 떠나라고 얘기했다. 이렇게 하면은 저는 다 외워졌습니다.
사역 동사에는 make have 해. 그래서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에 어떤 걸 쓴다고요? 동사 원형을 무조건 써주셔야 돼요. 마지막에 보시면 지각동사가 있잖아요. 다섯 번만 이렇게 반복을 하면 사실 자기 거 돼요. See, watch, notice, feel, hear. See, watch, notice, feel, hear. See, watch, notice, feel, hear. 이렇게 말로 내뱉는 순간 자기 게 되는 거니까 좀 많이 내뱉고 따라 해주시고 이런 외우는 암기 팁을 이용해서 빨리 외워진다니까요. 이걸 보시고 이제 바로 적용을 하시면 정말 빨리 쉽고 빠르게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다? 저는 이렇게 해서 이백에서 이제 구백까지 다 학생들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